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구리 관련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리가 슈퍼사이클, 구리랑 철광석이 슈퍼사이클을 재현할 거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미 며칠 전에 좀 나와 있는 상황이고, 기사가 이런 식으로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구리는 이제 경기랑 이제 밀접하게 좀 연관된 그런 원자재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 글로벌 특히나 중국의 영향으로 인해서 글로벌 경기가 좀 회복되는 거 아닌가에 대한 부분을 지금 중국 관련 수요가 증가하면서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추가로 어제 기사 또 나온 거 보면, 여기 보시면 골드만삭스 구리 완전 강세 시작, 곧 신고가를 깰 거다라는 그런 신고가를 돌파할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여기 보시면 중국과 한국의 제조업 지표가 예상보다 개선된데 힘이 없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코로나의 초창기 타격을 가장 크게 받은 중국과 한국이 오히려 매도 먼저 받는 사람이 낫다는 그런 속담도 있듯이, 오히려 경기가 회복되면서 그러니까 제조업이 조금 잘 풀리면서 그런 구리의 글로벌적 원자재 가격 끌어올리는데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요런 내용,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새벽에 나온 기사입니다. 오전 1시 30분이죠. 그래서 구리 관련주들에 대한 아예 정리를 하면서 기사가 좀 나왔는데, 요런 부분으로 인해서 또 추가적으로 관련주도 이미 움직이고 있었던 가운데 상승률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강한 슈팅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런 가능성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 말고도 좀 한 종목 더 해서 5종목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이런 내용이 나왔고, 월가 광산업체 강력 매수다 이런 내용도 좀 나와 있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그래서 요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 일단 LS 보시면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고, 특히나 여기 60일 이동평균선 지지해주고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9월에 이러한 고점 라인을 넘겨는 놨어요. 이렇게 살짝 뜨면서 넘겨는 놨는데, 여기 꼬리에 대한 부담은 어느 정도 있는 부분이고, 요 십자 캔들이 나왔다는 거, 약간 이러한 캔들은 물론 여기서는 이제 양봉을 나와준 다음에 쉬어가는 캔들로서의 십자 캔들로 해석할 수가 있겠고, 약간 양봉이기 때문에 긍정적이긴 한데, 이런 십자 캔들은 추세 전환에 대한 시그널로서 좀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다만 거래량은 줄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수 매도 공방이 치열한 캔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약간의 몸통이 있고 이렇게 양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조금 매수세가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런 기사로 긍정적으로 시장에서 평가를 받는다면 매수세가 좀 더 붙으면서 이렇게 한번 7만원 정도 선 건드려 이렇게 나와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현재 무난하게 볼 수 있는 게 결국에 5일 이동평선 그리고 65,000원 라인에 깨지면 안 된다, 깨지지 않고 움직여줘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는 LS 차트였습니다. LS 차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조금 크게 볼까요? 크게 보면 현재 이런 식으로 월봉, 연봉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 주봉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구산업. 이구산업은 굉장히 잘 올라오고 있고 여기 꼬리를 다 먹는 그런 양봉이 나왔어요. 윗꼬리를 먹는 양봉이 나왔고 여기 꼬리에 대한 부담은 있는데 현재 음봉으로서 어제 잘 쉬어주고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이러한 조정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 저가, 어제의 저가 이탈이 없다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추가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서 이 고가도 좀 넘겨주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다 라고 조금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창은 어제 음봉으로 좀 나왔다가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오다가 양봉을 좀 전환해주면서 장이 끝났어요. 장 마감을 했고 이렇게 종가가 나왔는데 현재 5일 이동평균 타고 있죠. 타고 있고 약간 여기 고점이 낮아지긴 했지만 여기 거래량 줄고 살짝 다시 늘어나면서 양봉이 나왔다. 이 5일 이동평균의 이 추세를 안 깬다면 한 번 더 이 고가를 갱신하면서 슈팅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차트인데 조금은 리스크 한 부분이 없잖아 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 1325원 라인을 지켜주는 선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풍산은 추세적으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추세적으로 올라오고 있고 11 이동평균선 어제 지지도 나왔고 현재 요런 라인, 이 라인, 그러니까 28,000원 라인에 대한 저항이 분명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가지 못하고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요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추세는 올라오는데 28,000원에 대한 저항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 28,000원을 해결하는 양봉이 나와주냐, 양봉이 나와주고 또 눌려준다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여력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깔끔하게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조금은 아쉬운 건 이게 신용 한도가 초과된 상황이다. 그래서 신용으로의 추가 매수세를 기대하기는 어렵고, 추가로 어떻게 보면 주가가 만약에 좀 안 좋게 흘러가면 신용으로 이미 매수한 사람의 강력한 매도가 나올 가능성도 시차를 두고서 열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현재로서 이러한 추세 라인 깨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10일 이동평균선 및 이 하단 라인 깨지 않는다면 28,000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뚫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오고 여기서 지켜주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풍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구리 관련주인데 별로 완전 차트가 다르죠. 별로 움직이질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잡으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차트 좀 더 크게 보면 현재 뭐 이렇게 이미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다가 현재 이런 단기적으로 추세가 형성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만약 이런 시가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 이 양봉의 시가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를 무너뜨리지 않고 이 추세도 유지해준다면, 유지해주고 오늘 양봉 조그만 양봉 내지 뭐 어느 정도 크게 좀 봉이 나와준다면 더 좋겠죠. 나와준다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뭐 움직인다면 일단은 60일 이동평균선 한번 뚫고 뚫어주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뚫어주고 뭐 장중에 뚫었다가 밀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뚫고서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하다 다시 뚫고서 이렇게 안착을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120일 이동평균선도 도전해보는 수 있는 그런 종목 아닌가 라고 볼 수 있는 구리 관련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리 관련주 보시면 LS, 이구산업, 대창, 풍산, 그리고 서원까지 살펴봤는데 이렇게 해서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차트적인 관점과 그리고 추가적인 구리 관련 이슈들 좀 기사 나오는 거 있는지 한번 참고해보시면서 관련 종목도 관심 있으시다면 접근하는데 해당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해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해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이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